첫 골.
황희찬?
조별리그 우위의 승점.
승점이요? 솔직히 말해요? <laughs> 안 될 것 같은데.
Everybody get ready when you hear that sound. Come on, it's go time.
완벽하다고는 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시즌이었고, 일단 오랜 기간 시합을 못 뛰었고 한국에 와서 많은 경기를 뛰고 싶었고 부상 없이 한 시즌을 마무리하고 싶었던 그런 마음이 가장 컸었는데, 일단 부상을 당하지 않고 한 시즌을 길게 다 모든 경기에 소화했다는 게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만족할 수 있었던 그런 시즌인 것 같아요.
그럼 한 90점.
네, 그 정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쉽진 않아요. 아쉬움은 조금 있어요. 아쉬움은 조금 있는데 후회는 없어요. 솔직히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 가장 열심히 했고 최선을 다했고, 동료들과도 그랬고 친구들과도 그랬고 이야기하면서 당연히 아쉬움은 크지만 후회는 없었던 것 같아서 이제는 좀 다른 곳에서 더 대한민국을 응원하는 마음으로 저도 월드컵을 이제 팬으로서 응원을 하고 싶어요. 어떠한 단어를 쓸 수 없을 만큼 그런 월드컵이라는 것은 경험해 본 사람들만이 알 수 있는 그런 감정이고, 또 그런 경험을 통해서 선수로서 많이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었던 것 같고, 워낙 어린 나이에 가서 그때는 뭘 해야 할지도 몰랐고 어떠한 제 역할인지도 몰랐고 그냥 단지 정말 꿈을 이루러 갔었던 그런 한 아이였었는데, 솔직히 저 아직도 잘 기억이 안 나요. 어떻게 하루하루가 지나갔고 어떤 경기를 제가 했는지도 기억이 안 날 만큼 정신도 없었고 긴장도 많이 됐고 그러했던 날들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월드컵은 확실히 다른 대회와 다르던가요?
제가 겪었던 축구 인생 중에 가장 좋았고 짜릿했던, 그 정도로 정말 대단한 무대였던 그런 기억이 큽니다. 사람이요?
그러니까 어떤 지도자인 것 같아요?
지도자로서는 다들 아시다시피 빌드업 축구의 성향을 꾸준하게 4년간 훈련을 했고, 과연 이게 대한민국에 가장 적합한가는 이번 월드컵을 통해서 어떻게 증명하느냐가 가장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카타르의 선수가 아니더라도 가서 제가 좋아하는 형들, 동생들, 또 어떻게 보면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또 팬의 느낌으로 한번 가서 또 월드컵을 경험해 보기도 싶었고, 또 직접 현장에 가서 그러한 월드컵 열기를 느껴보고 싶고, 다시 한번 그 4년 전의 기억을 떠올리면서 저도 한번 카타르에서 선수가 아니더라도 다른 느낌으로 다른 색다른 경험을 해보고 싶어서 가기로 결정했습니다.
뭐 다 똑같지 않을까요? 대한민국의 뭐 가장 위대한 전설 중에 한 명이지 않나.
손차박 논쟁에서 그럼 이승우 선수의
저는 차범근 감독님 경기를 못 봐서 뭐 박지성 선수랑 뭐 손흥민 선수랑 스타일이 좀 다르기 때문에 뭐 메시 호날두 이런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뭐 선택을 하기가 좀 애매하네요.
적절한 답변이었던 것 같아요.
신기할 것 같아요. 원래 항상 의문이 많았습니다. 제가 K리그에 왔을 때도 제가 잘할까? 그거랑 비슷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잘 맞을까? 이게 보시면 충분히 이해가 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아직 뭐 감독도 아니고 은퇴한 선수도 아니고 뭐 전술적으로 누구를 말할 그러한 위치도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거는 뭐 박지성 해설위원 또 배성재 캐스터가 충분히 큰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그냥 같이 이승우와 뭐 박지성, 배성재 셋이 같이 국민들과 함께 보고 이야기하고 서로 좀 더 재밌게 같이 축구 선수와 같이 축구를 볼 수 있다, 이러한 해설을 하고 싶습니다.
이승우 선수에게 한번 예언을 한번 부탁해 볼게요. 첫 골.
황희찬?
조별리그 우리의 승점.
승점이요? 솔직히 말해요? <laughs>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4점.
<laughs> 4점?
네.
4점이면 16강을 가나요, 못 가나요?
경우의 수를 봐야 하지 않나.
우리의 그럼 최종 예상 성적은?
최종 예상 성적?
예상 성적.
말해야 돼요, 솔직히? 8강. 자신은 있습니다. 일단 가장 어리잖아요. 그리고 가장 어린 이런 MZ세대와 요즘 잘 어울릴 수 있는 그러한 나이이고 또 가장 재밌을 자신도 있습니다.